연지대사의 극락세계 발원문. 극락세계에 계시어 중생을 이끌어 주시는 아미타 부처님께 귀의하옵고 그 세계에 가서 나기를 염불행자 비구니 서로는 발원하옵나니 자비하신 원력으로 굽어 살펴 주옵소서. 저희들이 네 가지 은혜 끼친이와 삼계 중생들을 위하여 부처님의 위없는 도를 이룩하려는 정성으로 아미타불의 거룩하신 명호를 수지하고 극락세계에 가서 나기를 발원하나이다. 업장은 두텁고 복과 지혜 부족하여 더러운 마음 물들기 쉽고 깨끗한 공덕 이루기 어렵기에 이제 부처님 앞에서 지극한 정성으로 예배하고 참회하나이다. 저희들이 끝없는 옛적부터 오늘에 이르도록 몸과 입과 마음으로 한량없이 지은 죄와 맺은 원수 모두 녹여버리옵고 이제부터 서원 세워 나쁜 짓 멀리하여 다시 짓지 아니하고 보살도 항상 닦아 정각을 이루어서 중생을 제도하려 하옵나이다. 아미타 부처님이시여, 대자대비하신 원력으로 저를 증명하시며 저를 어여삐 여기시며 저를 가피하시어 삼매나 꿈속에서나 아미타불의 거룩하신 상호를 뵈옵고 아미타불의 장엄하신 국토에 다니면서 아미타불의 감로로 저에게 뿌려주시고 아미타불의 광명으로 저를 비춰주시고 아미타불의 손으로 저를 만져주시고 아미타불의 옷으로 저의 허물을 덮어주시어 업장은 소멸되어 성근은 자라나고 번뇌는 없어지고 무명은 사라져서 원각의 묘한 마음 뚜렷하게 열리었고 상적 광토가 항상 나타나게 하소서. 또 이 목숨 마치올제 갈 시간 미리 알아 여러가지 병고액난이 몸에 없어지고 탐진치 온갖 번뇌 마음에 씻은 듯이 육근이 활약하고 한 생각 분명하여 이 몸을 버리옵기 정해 들 듯 하옵거든 그때 아미타 부처님께서 12광불과 관음세지를 비롯한 25보살을 데리시고 광명놓아 저를 맞으시며 아미타불의 손을 들어 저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때 높고 넓은 누각들과 아름다운 깃발들과 맑은 향기 고운 풍류 거룩하온 극락세계 눈앞에 분명커든 보는 이와 듣는 이들 기쁘고 감격하여 위 없이 깨친 마음 다같이 바라올제. 이내 몸 고이고이 연화좌에 올라앉아 부처님 뒤를 따라 극락정토로 왕생케 하옵소서. 칠보로 된 연못 속에 상품상생하온 뒤에 불보살 뵈옵거든 미묘한 법문 듣고 무생법인 깨치오며 부처님 섬기옵고 수기를 친히 받아 온갖 공덕을 원만하게 이루어지이다. 그러한 후 극락세계를 떠나지 아니하고 사바세계로 다시 돌아와 한량없는 분신으로 시방국토 다니면서 여러가지 신통력과 여러가지 방편으로 무량중생 제도하여 탐진치를 여의옵고 깨끗한 마음으로 극락세계에 함께 가서 물러나지 않는 자리에 오르게 하려 하오니 세계가 끝이 없고 중생이 끝이 없고 번뇌 업장이 모두 끝이 없사올제 염불행자 비구니 서로의 소원도 끝이 없나이다. 저희들이 지금 예배하고 발원하여 닦아지는 공덕을 온갖 중생에게 베풀어 주어 삼계 유정들도 모두 제도하여 다같이 일체 종지를 이루어지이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